지난 3일 상암동 주민센터 4층 강당에서는 경력 보유 여성을 위한 우리 리스타트 2회차 특별 강연이 열렸습니다. 이번 강연은 마포구가 추진하는 경력 보유 여성 일자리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경력 단절 여성들이 다시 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자신감을 심어주는 시간을 마련하고자 기획됐어요. 다시 시작하는 당신에게 필요한 자기개발, 당신이면 충분합니다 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강연은 김현정 PD 및 앵커가 연단에 올라 디지털 시대 여성의 역할과 자기개발 실천 전략에 대해 따뜻하고 현실적인 조언을 전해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현장에는 60여 명의 경력 보유 여성이 참석해 강연을 경청하고 이후 질의응답과 단체 사진 촬영으로 특별한 시간을 함께 나눴어요. 이번 강연은 일회성 행사에 그치지 않고 실무 중심의 특화 교육으로 이어질 예정인데요. 취창업 역량 강화 실습 프로그램을 통해 바리스타 입문 강의와 그림책 큐레이터 강의 등 실제적인 재취업 지원도 함께 제공한다고 해요. 다음 강연은 7월 10일 국민연금공단 강민재 전문 강사가 노후 준비 트렌드가 바뀐다를 주제로 3회차 강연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릴게요.